빵이야, 오늘은 아빠가 인어공주 이야기를 들려줄게. 옛날 옛날 깊고 푸른 바닷속에 다섯 명의 인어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그중 막내인 인어공주는 다른 공주들보다 훨씬 더 호기심이 많고 바다 위의 세상에 대한 궁금증이 가득했어요. 인어공주는 열다섯 살이 되던 해 드디어 처음으로 바다 위로 올라가 볼 수 있었어요. 그날 밤 바다 위에 떠 있는 배를 보게 되었고 그 위에서 왕자가 춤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인어공주는 너무 매력적이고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때 갑자기 큰 폭풍이 일어나고 배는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왕자는 파도에 휩쓸려 바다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인어공주는 왕자가 위험에 처한 것을 보고 망설임 없이 바다로 뛰어들어 그를 구해 해변에 데려다 놓았어요. 왕자는 무사히 해안에 도달했지만 인어공주는 그를 다시 볼 수 없었어요. 시간이 지나고 인어공주는 왕자를 잊을 수가 없었어요. 그녀는 왕자를 사랑하게 되었고 그를 다시 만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결국 바다의 마녀를 찾아갔어요. 마녀는, 마녀는 바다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인어공주는 마녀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그러자 마녀는 네 목소리를 주면 대신 인간의 다리를 줄 수 있어. 하지만 그 대신 엄청난 고통을 겪고 만약 왕자와 결혼하지 않으면 너는 바다로 돌아올 수 없고 물거품이 되어 사라질 거야. 라고 말했어요. 인어공주는 깊은 고민 끝에 그 대가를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녀는 마녀에게 목소리를 내주었고 대신 인간의 다리를 얻었어요. 다리는 아주 아팠지만 인어공주는 왕자를 만나기 위해 그 고통을 견뎌야 했어요. 그리고 그녀는 해변으로 나가 왕자에게 다가갔어요. 왕자는 인어공주가 다가오자 그녀를 보고 너무 아름답고 내가 구해, 나를 구해줬던 그 소녀와 비슷한데 왜 말이 없지? 라고 생각했어요. 인어공주는 말을 할 수 없었지만 왕자는 그녀에게 매력을 느꼈고 둘은 가까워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결국 왕자는 다른 공주와 결혼할 계획을 세우게 되었어요. 그 공주는 바로 인어공주가 왕자를 구해줬을 때 바다에서 본 공주였어요. 왕자는 그녀와 결혼하기로 결심하였고 인어공주는 깊은 슬픔에 빠졌어요.
결혼식이 다가오고 인어공주는 큰 결정을 해야 했어요. 왕자가 행복하게 결혼할 수 있도록 자신을 희생할 것인지 아니면 마녀의 저주를 피하고 바다로 돌아갈 것인지. 결국 인어공주는 왕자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기로 했어요. 그녀는 바다로 돌아가지 않고 바다의 마녀가 말한 대로 물속으로 뛰어들어 물거품이 되어 사라지기로 했어요. 그 순간 인어공주를 사랑했던 천사의 존재들이 하늘에서 나타났고 그녀는 물거품이 되어 별빛으로 변하게 되었어요. 그녀의 순수한 사랑은 결국 하늘에서 별로 빛나며 공주와 행복하게 살아가는 왕자를 지켜보게 되었답니다. 빵이야, 이 이야기는 음, 사랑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야. 인어공주는 왕자에게 모든 것을 바쳤지만 결국 자신의 사랑을 하늘에서 별처럼 빛나게 만들어준 순수한 희생이, 희생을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란다. 음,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과 희생에서 나온다는 그런 교훈을 갖고 있는 동화야. 우리 빵이도 그런 순수한 사랑을 느낄 수 있길 바라.